팀 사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재승 선수와 장한빈 선수입니다. 이십일 점 단판 형우, 김재승, 박재희, 홍민우, 이철우 세타, 신훈 세타, 장한빈 킬러 일 등 코리아.
자, 경기장 가운데 자, 가운데 통로 쪽에 서 계신 분들 자리에 앉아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한빈, 박재희 역시.
비타민 A 경동 칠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한빈 선수, 박재희 선수, 김재승. 아까
자, 슈퍼컵 참가 신청서를 다 작성하신 팀께서는 경기부로 꼭 제출해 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부산의 축복이, 족구계의 축복이 내렸습니다. 이, 이 재미난 경기를 볼 수 있고, 와, 역시
슈퍼컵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신 팀은 경기부로 반드시 제출해 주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신훈, 박재희, 어, 저까지 간다. 김대우. 부산 족구계에 축복이 내렸습니다. 이런 멋진 경기를. 장한빈 선수, 자, 홍민우, 이철우,
됐어.
우와, 척을. 이십일 점입니다. 이십일 점, 이십 점, 선만, 네, 선만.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장 가운데 통로 쪽에 계신 선수분들
아, 자, 장한빈 선수 서브 준비합니다. 우수비 임동주, 세타 신훈, 킬러 장한빈, 좌수비 강대훈, 일 등 코리아 대, 오!
청구, 청구 스카이비 육 코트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한빈 선수 서브. 서브의 득점 없어졌죠? 오! 뭐가 없어졌다 했지? 뭐 하나 없어졌다 했는데. 신훈 세타. 수비가 좋은 신훈. 형우팀 세타는 예전에 삼성전기인가 있었던 이철우 우수비, 우수비인데 세타하고 있고, 왼발이 좋은 박재희. 오 대오. 장한빈 선수 서브, 홍민우,
야, 민우 오늘 와요.
임동주. 아, 김재승 선수. 아, 간다. 아이고.
오, 아, 예선전에 전 최강부 두 팀이 두, 두 킬러가 만났습니다. 부산 족구 발전이 엄청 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와, 오, 오, 임동주. 오, 서브 좋고. 선수단입니다. 일 등 코리아 선수단, 부산 형우 선수단입니다. 주심 부신 분이십니다. 항상 한 분이, 예, 정진은 부심 김혜진님. 예, 예. 예선 일 경기. 아, 좋다. 오, 아, 까비. 나이스. 아, 서브 좋다.
나이스 서브다.
장한빈 선수. 어허. 장한빈 선수 어떻게 잘 것인가? 와.
열두 쿼터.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우의 부산 갈매기 김재승.
경기장 가운데 통로 쪽에 계신 선수분들,
장한빈 선수도. 와.
경기장 나오세요.
<laughs>
자, 통로에 앉아 계신 분들 통로 비워주세요.
우와, 우와. 왜? 서브. 아, 까. 어. 아. 홍민우 파이팅! 리시브 한 개. 아, 구 대 십사. 서브가, 서브가 너무 좋다. 구 대 십오. 아이고야. 장한빈 선수 어떻게 서브를. 오. 와.
와. 오. 아, 서브 좋다. 저걸 받았냐? 오, 하나 했다, 하나 했다. 오! 박재희가 하느냐? <laughs> 어! 아, 저는 장한빈 선수도 응원합니다. 같이. 아, 부산에 와줘서 감사합니다.
예선에 너무 힘 빼는 거야 이거.
어, 강만규 선수 공을 받던 박재희 선수 에스비 소양강배 삼 회 결승전에서 강만규 결승전까지 갔던 갈 수 있냐? 갈 수 있느냐? 아, 자, 장한빈 선수 서브. 오, 박재희! 부산 백병원 박재희 파이팅! 우와. 과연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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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좋은. 와. 와, 방향도 잘 튼다. 왼발을 박재희처럼, 머리를 이철우처럼. 와, 많이 따라잡.
오 쿼터 에버 상신 B팀 석기 출전 바랍니다.
오 점, 오, 오 연점에 일 점 냈네. 오, 멋지다. 놓는 거 아이가? 놓는다니까. 와! 형우 난리 났습니다, 형우. 아, 서브 좋다. 신훈 좋아. 아이고, 와, 잘 쳤다. 이십 대 십육 많이 따라왔습니다. 아, 지금 일 등 코리아 장한빈 선수 팀이 칠 연, 칠 점을 냈고 이 점 내고. 오, 오! 임동주 왼발, 와, 좋다. 씨.
어, 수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있어 있어.
박재희 왼발 멋있다. 왼발 그래. 아. 오른발과 왼발이 비슷한 박재희 선수. 오.
나갔나? 아, 나갔나?
파이팅.
일 쿼터 일반 일부 비발로 플라이 비발로 플라이.
하면 돼.
왔어. 아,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좀 풀어라.
아. 좋아 좋아.
하나만 하자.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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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하나 만들고. 가자.
아.
괜찮아. 자, 수비하게 가자.
앉아줘 있어. 마지막 게임이다. 앉아줘 있어. 하나 만들어보자. 그거지. 그거지 하나. 와. 이십이 대 이십일 명경기가 나왔습니다. 육 점, 육 점 차이를 극복한 장한빈 선수. 우와.
아까 추독
형우 선수단 일 등 선수단 수고하셨습니다.